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신승무패입니다. 지금 월드컵 예선전이랑 유로파 예선전 올려달라 하신 분들 계셔서 일단 먼저 올려드리고, 오늘 비가 와서 야구 승일패, 지금 저는 부산인데 지금 비가 그치긴 했지만 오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국내 야구 어떻게 될지 한번 보고 일단 올려는 드리겠습니다. 예, 영상 올려드리고 일단 먼저 축구 월드컵 예선전이랑 배당 떠 있는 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이 지금 1.81을 받았는데요. 과거에도 이렇게 1.81 받았던 적이 있는지 한번 조회를 한번 해볼게요. 과거에 1.81을 받았던 적은 예선전에서 받은 적은 없네요. 없었고, 지금 월드컵 예선전에서 1.81을 받았던 적은 배당들은 한 번도 어김없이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 5승 5번 다 들어왔네요. 뭐 상대 전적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상대 전적은 2승 3무 0패네요. 2승 3무 0패고 일본이 앞섭니다. 일본이 뭐 피파 랭킹은 지금 33위고요. 파라과이는 39위입니다. 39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81 배당은 다 들어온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경기 대만 요르단입니다. 요르단이 1.26을 받았네요. 1.26 과거에 받은 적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요르단이 1.26 받은 월드컵 예선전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상대 전적 또한 없습니다. 상대 전적 또한 없고, 요르단이 지금 피파 랭킹 99위고요. 대만이 125위. 대만은 평가전에서 홍콩한테 2대0으로 이겼었고요. 요르단은 말레이시아한테 평가전에서 1대0으로 이기고 오른 전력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경기 시리아 대 필리핀. 시리아가 1.64를 받았는데요. 1.64를 받은 적이 이번에도 처음이고요. 1.64 예선전 받았던 적도 처음이네요. 예, 시리아가 지금 피파 랭킹은 87위고요. 필리핀이 126위입니다. 예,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상대 전적은 또한 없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평가전에서 중국한테 2대0으로 필리핀은 졌고요. 예. 시리아도 인도한테 지고 왔네요. 무승부를 치고 왔네요. 1대1. 예. 자, 다음 경기 싱가포르 대 예멘. 싱가포르가 2.07을 받았었는데 2019년도까지 과거에 싱가포르가 예선전에서 2.10 받았을 적이 있네요. 2.10 받았을 때 한번 들어온 과거에 통계 기록은 있습니다. 예. 피파 랭킹은 싱가포르가 162위고요. 예멘이 142위입니다. 예. 예멘이 피파 랭킹은 약간 높고요. 상대 전적은 없습니다. 상대 전적은 없고 아직. 다만 싱가포르가 예선전에 2.10 받았을 때는 한번 들어왔던 전례가 있습니다. 다음 경기 태국, 베트남이네요. 태국, 베트남. 태국이 가격이 2.06, 2.03 오늘 받았는데요. 2.06 받았을 때는 졌네요. 2.65 배당이 들어왔었네요. 예, 과거에. 2.03 배당은 태국은 졌지만 2.03 03을 받았었던 과거에 우크라이나나 2.03은 들어왔던 또 전례가 있습니다. 예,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베트남이 피파 랭킹 97위고요. 태국이 115위입니다. 예. 상대 전적이 있네요. 상대 전적은 5승 3무 2패입니다. 예, 태국이 앞서네요. 예. 랭킹에서는 떨어지더라도 상대 전적에서는 좀 앞서는 겁니다. 예, 그래서 2.03 배당을 받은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인도네시아랑 말레이시아입니다. 예.
1.97은 이번에 처음 받은 배당이고요. 예. 과거에도 배당은 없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얘들은 162대 159입니다. 예. 피파 랭킹 비슷비슷하죠. 상대 전적은 5승 2무 3패로 인도네시아가 앞서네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한국 대 조지아입니다. 예. 한국이 1.60을 받았을 때 과거에 들어온 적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한국이 1.60을 받았을 던 적은 없네요. 아, 있었네요. 예. 비슷하게 받은 적이 있었는데, 성을 쳤고요. 예. 두 번 성을 쳤네요. 예. 과거에 두 번 비슷한 배당 받을 때 성을 쳤었습니다. 예. 선전에서 1.60 배당은 6승 6승 3, 2, 3무 3패입니다. 예, 6승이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예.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도 보여주고 있고요. 예. 우리 대한민국이 두 번 받았을 때 두 번 다 들어왔던 과거의 통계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애국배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1.60이면. 예. 피파 랭킹은 저희가 37위고요. 조지아가 94위입니다. 예, 평가전에서 저희는 이란이랑 1대1 무승부를 쳤었죠. 예. 상대 전적은 없네요. 상대 전적은 없고. 예. 조지아는 저희랑 붙은 적이 없네요. 하지만 피파 랭킹에서도 차이는 많이 나네요. 예, 37, 94위. 예. 저희가 또 좀 예선전이나 이런 데서는 좀 강하죠. 예. 예, 애국배 하시라는 게 아니라, 뭐 통계도 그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예. 과거에 그렇게 1.60 받았을 때는 들어왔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과거 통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우즈베키스탄이랑 팔레스타. 예. 우즈베키스탄이 1.63을 받았네요. 1.63. 과거에 1.63 받았던 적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이번에 처음 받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처음 받았고, 1.63 배당에 비슷한 범위를 받았을 때는 성은 없었네요. 예. 무패로 두 번 나왔습니다. 예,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예, 피파 랭킹은 우즈베키스탄이 84위로 5위입니다. 예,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은 102위. 예. 상대 전적은 한 번도 우즈베키스탄이 전적이 없네요. 예. 예.
1.6대가 좀 잘 예선전에서는 좀 들어오기 쉬운 배당인 것 같습니다. 승부식하고 또 다르죠. 예. 예선전, 월드컵 예선전이나 뭐 유로파 예선전은 이 프로토 배당이 조금 다를 겁니다. 예. 그동안의 리그전이나 뭐 프리미어나 메라라든지 세리랑 좀 다르게 배당이 매겨지죠. 자, 다음 타지키스, 카르기스. 예. 발음도 어렵다. 예. 얘들은 과거에는 없었네요. 이번에 얘들도 마찬가지 처음 예선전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타지키스는 랭킹이 119위고요. 키르기스는 피파 랭킹이 95위로 2위를 가져가고 있네요. 예, 의외로 상대 전적은 있습니다. 4승 2무 2패네요. 예. 타지키스가 4승 2무 2패로 랭킹은 낮지만 4승 2무 2패로 우세하네요. 그래서 아마 2.36 받은 것 같습니다. 더 낮은 배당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오만과 인도네요. 오만과 인도. 오만이 1.48을 받았는데요. 1.48 과거에 받은 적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이 경기도 처음 있는 경기네요. 예, 오만은 피파 랭킹이 87위고요. 예, 인도는 103위입니다. 예. 오만은 평가전에서 예멘한테 1대0으로 이겼고요. 인도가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네요. 상대 전적에서 0승 2무 4패네요. 예. 그래서 오만이 좀 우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1.48이라는 예선전인데도 1.48이라는 배당을 준 것 같습니다. 예, 다음 경기 이탈리아 대 아르메니 유로 예선전이죠. 예. 과거에 받았던 적이 없네요. 예, 아르메니랑 붙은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1.21이라는 배당은 근사치의 배당으로는 다 들어왔네요. 예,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유로 예선에서는 이런 배당은 들어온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탈리아가 랭킹이 16위고요. 예, 아르메니가 98입니다. 예, 순위 차이도 많이 나네요. 예. 이탈리아는 유로 예선전에서는 다 승리를 거뒀네요. 예, 거뒀고 상대 전적은 1무 1패네요. 1무 1패 한번 비겼던 적도 있긴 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다음은 월드컵 예선전 바레인 대 이라크입니다. 예, 이라크가 2.30이네요. 예. 예, 바레인이 2.75 받았던 과거에 있습니다. 예, 2.11, 예, 한번 들어왔네요. 2.11이 들어왔습니다. 2.75를 바레인이 받았던 적이 있는데 이기질 못했었네요. 예. 이라크가 77위고요. 예, 바레인이 109위입니다. 예, 랭킹은요. 예. 둘이 뭐 상대 전적이 많네요. 3승 6무 1패로, 예, 이라크가 한 번밖에 지지는 않았습니다. 예. 하지만 3승 6패로, 3승 6무 1패로, 예, 이라크가 많이, 예, 우위를 가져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로 예선, 예, 스위스랑 아일랜드 있네요. 이거는 내일 경기네요. 내일 경기. 내일 경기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냥, 예. 내일 경기도. 스위스. 예, 스위스가 아일랜드랑, 예, 과거에 배당받았던 적은 없네요. 예. 하지만 유로 예선에서 1.90이나 1.8 근사치의, 예, 배당은, 예, 두 번이나 들어왔고요. 예. 한 번은 물을 친 적이 있습니다. 물을 쳤을 때는 2.90 배당을 받았을 때는 물을 쳤네요. 예, 의외로. 예, 한번 볼게요. 예, 스위스가 피파 랭킹 11위입니다. 아일랜드는 32위고요. 예. 스위스가 뭐 상대 전적이 1승 2무 2패입니다. 1승 2무 2패. 예. 스위스가, 예, 뭐 두 번 비기고 두 번, 예, 이겼네요. 한 번은 아일랜드가 이긴 적도 있습니다. 예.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냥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건데, 예. 두 번 다 낮은 배당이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 근데 2.90일 때는 무승부를 쳤는데요. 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예, 무승부가, 예, 2.90이기 때문에, 예, 참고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예. 자, 다음 경기 스페인 대 루마니아입니다. 배당 통계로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예, 하나하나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1.37, 예, 받은 적은 과거에 없네요. 얘들. 1.37의 근사치 1.35는 두 번 다 들어왔습니다. 예, 6.00이라는 배당도 한번 들어온 적은 있었는데요. 예, 아무래도 이런 배당 같은 경우는, 예, 저배당이 들어올 확률이 높은 거죠. 유로 예선이나 뭐 이런 월드컵 예선전에서는, 예, 뭐 승부 조작이라는 건 잘 없죠. 예, 있을 수가 없으니까. 자, 스웨덴하고 페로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웨덴이 1.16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낮은 배당이죠. 예. 과거에 1.16 배당 받았었던 적은, 예, 없네요. 뭐 1.1대는 거의 들어오는 배당이네요. 예, 네 번 다 들어왔습니다. 예, 네 번 다 들어오는 배당이고, 너무 뭐 배당이 낮아서 또 안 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참고하십시오. 스웨덴이 피파 랭킹 18위고요. 페로제도가 108위입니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상대 전적 또한 스웨덴이 한 번도 진 적은 없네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스라엘 대, 예, 북마케도. 이스라엘 대 북마케도 과거에, 예, 배당이 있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1.66의 근사치 배당을 받았은 적이 있었는데, 예, 3대 0으로 쳤었네요. 예, 유로 예선전에서 과거에. 예, 1.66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인데 하필 과거에, 예, 이스라엘이, 예, 3.35의 배당으로 졌던 기록은 있습니다. 자, 피파 랭킹은 북마케도가 71위고요. 예, 이스라엘이 84위입니다. 예. 상대 전적은, 예, 3승 0무 1패로, 예, 이스라엘이, 예, 우위를 갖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핀란드와 그리스입니다. 예, 핀란드와 그리스. 핀란드와 그리스. 핀란드가, 예, 배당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아, 이거는 유로 봤습니다. 예, 요건 아니고요. 축구가 아니고. 아, 유로 예선전에서, 예, 이 배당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예, 저 배당이 한 번밖에 안 들어왔고요. 예, 무가 한 번, 예, 2.60이 두 번 들어왔던, 예, 배당입니다. 요 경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스가 54위고요. 핀란드가 57위입니다. 예, 피파 랭킹은. 상대 전적 또한 2승 1무 2패네요. 2승 1무 2패. 예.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핀란드 덥석 가셔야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무패 쪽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요거는 자세히 한번 검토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북아일랜드랑 룩셈부르크입니다. 지금 거의 예선전은 과거의 기록들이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올라온 팀들이 계속 꾸준히 올라오는 게 아니라 새로 만나는 팀들이다 보니까 1.35 배당은 예선전에서는 거의 들어오는 배당이었네요. 10승 4무 2패입니다. 그래서 1.35 배당은 예선전에서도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통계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북아일랜드가 29위고요. 룩셈부르크가 91위네요. 차이가 많네요. 상대 전적은 1무 1패입니다. 의외로 또. 1무 1패. 과거의 자료이긴 하지만 상대 전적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1.35 배당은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무 2패도 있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헝가리 대 몬테네그로. 몬테네그로가 2.65 받은 적이 있었는데 2.10 재배당이 들어왔네요. 이 배당은 과거에 예선전 배당에서는 5승 5무 2패입니다. 5승 5무 2패. 잘 승무패 게임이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몬테네그로가 과거에도 2.65 배당을 받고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2.10 배당이 들어왔다는 게 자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파 랭킹은 헝가리가 45위고요. 몬테네그로가 55위, 5위를 갖고 있습니다. 헝가리가. 상대 전적은 1승 1무 0패입니다. 몬테네그로가 1승 1무입니다. 이것 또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가 또 있나요? 페루 대 에콰도르. 페루 한번 볼게요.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얘들도. 페루가 홈에서 1.60을 받았을 때 한번 들어왔고요. 한 번은 무승부를 했었네요.
페루가 예선전을 자주 올라오는 팀이었구나. 과거에 예선전에서 주는 1.5 배당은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11승 2무 2패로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페루가 피파 랭킹 19위네요. 아, 그래서 많이 올라왔구나. 에콰도르가 66위, 차이가 많습니다. 예. 상대 전적은 3승 2무 5패입니다. 3승 2무 5패. 에콰도르가 오히려 또 높네요. 예. 상대 전적은. 하지만 예선전에서 주는 1.5 배당은 11승 2무 2패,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아르헨티나 칠레입니다. 아르헨티나 칠레. 칠레랑 붙었던 적은 없고요. 과거에 1.68은 패는 없습니다. 패는 없고 3승 2무로 잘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예, 참고하셔야 되겠고요. 아르헨티나가 피파 랭킹 10위고요. 칠레가 14위입니다. 상대 전적은 없네요. 아마 또 서구도 준치라고 또 아르헨티나 좋아서 또 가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사실 뭐 이렇게 예선전이나 이런 거는 아예 뭐 보지도 않고, 그냥 뭐 경기는 이렇게 보긴 하는데, 사실 이렇게 뭐 좀 올려놔 하신 분들 계셔서 이렇게 저도 한번 봤는데요. 아, 유로파 예선이나 이렇게 월드컵 예선전 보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 기억이 맞다면 모르겠지만 무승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선전에는. 근데 보통 보니까 이런 1.66 근사치 배당들은 잘 들어오는 배당이었네요, 보니까. 예. 1.6 이하들도 잘 들어오는 배당이고, 프로토 배당으로 이게 잘 안 들어오는 배당인데, 그죠? 프로토 배당, 프로토 게임에서는. 근데 이게 예선전에서는 잘 들어오는, 배당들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일단 뭐 차례대로 불러는 드렸는데, 따로 한번 메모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가셔야 될 분들, 갈 분들, 과거에 잘 들어오는 배당들을 잘 고르셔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한 번만 끝까지 보여드리는 거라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예. 한 몇 경기 같은 경우에는 믿을만한 경기들이 있는 것 같던데, 예, 한번 잘 고르셔서 가시고 좋은 결과 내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지금 한 이제 선발진들 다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요 끝내고, 예. 야구 승일패 일단 비가 와서 취소가 되더라도 일단 올리긴 올려드릴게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결과 내시고요. 예, 지금까지 도신승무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